충북 지역의 토지와 공장을 중개하는 행복부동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이번에는 진천 지역의 화학공장과 일반 제조업 공장, 그리고 창고 임대 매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충북 진천 화학공장 임대 매물은 제2종 지구 단위계획구역 산업개발진흥지구의 공장 또는 산업단지 내 공장만이 입주 가능합니다. 제2종 지구 단위 계획구역은 토지면적 3만 제곱미터 이상의 토지를 대상으로 토지를 개발할 때 공장부지 개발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고 녹지 면적 및 도로 등 기반시설에 대한 규정을 준수하여 개발한 산업개발진흥지구로 지정된 공장부지를 말합니다. 이런 제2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에서는 대기와 수질 등 등급이 개별 입지인 계획관리지역보다 높아서 화학공장과 제약공장 그리고 화장품 공장까지 입주가 가능하답니다.
산업단지는 지구단위 계획구역보다 조금 더 규모가 큰 계획입지로서 산업단지 내 구역마다 제조업 업종을 제한하는 경우도 있어서 모든 산업단지에서 화학공장을 운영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산업단지보다 조금 더 다양한 공장이 입주할 수 있는 경우도 있답니다.
오늘 여러분께 화학공장과 제약공장 및 일반 공장, 창고 임대 매물로 추천하는 진천공장임대 매물을 특별히 소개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충북 진천군의 제2종 지구단위 계획구역 공장 임대 매물은 업종코드 C20 화학공장까지 가능한 공장 및 창고 임대 매물로서 공장의 토지 면적은 13,191제곱미터, 약 4,000평이고 건물의 면적은 전체 5,646제곱미터, 1,700평입니다. 이중의 공장의 면적은 1,189평이고 가설 창고가 350평, 사무실과 기숙사가 160평입니다. 전기 용량은 전체 1,700kW 사용 가능하며 공장의 층고를 살펴보겠습니다. 제1공장은 처마고 8m이고 제2공장은 처마고 12m로서 높은 높이의 공장 건물입니다. 공장의 준공연도는 2007년에 신축하였고 이 공장은 2010년에 증축하였습니다. 진입도로는 6m 이상 포장도로서 대형 트레일러까지 원활히 진출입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민가는 없고 중소공장과 농경지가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임대료는 임대보증금 2억 원이고 월세는 2천만 원입니다. 공장이 2개동으로 구성되어 각 1개동만 임대도 가능합니다. 전체 또는 1개동 공장만 분리하여 임대 가능한 충북 진천 화학공장까지 가능한 공장 임대 매물을 다양한 업종의 일반 공장과 창고 임대 매물로도 강력히 추천합니다.
충북 진천 지역의 공장임대 매물과 창고임대 매물의 임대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업종과 건물의 노후도에 따라 임대료가 조금 다르게 책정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반 제조업 공장과 화공장의 임대료 시세를 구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충북 진천 화학공장 임대료 시세는 평당 기준으로 약 16,000원에서 2만원 정도 월세가 요즘의 임대료 시세입니다. 충북 진천의 일반 제조업 공장의 임대료 시세는 13,000원에서 2만원 정도의 시세입니다. 충북 진천의 일반 공장과 화학공장 임대 매물의 월세 시세를 건물의 연식으로 구분하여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건축한 지 10년 이상 된 공장과 창고는 평당 13,000원에서 16,000원 정도 시세입니다. 건축한 지 10년 이내에 깨끗한 공장의 평당 임대료는 16,000원에서 2만원 정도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충북 진천 화학공장 및 일반 제조업 공장 임대 또는 진천 창고 임대 매물을 알아보실 분과 임대 공장과 임대 창고를 중개 매물로 내놓을 분 모두 이 지역의 공장, 창고 전문 부동산 공인중개사를 이용하세요. 직관적이고 이타적인 서비스를 약속합니다.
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